오늘은 1월 17일인데요. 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아이들이 학교를 안 갔어요. 이렇게 지금 눈이 쌓여 있고요. 그래도 보도블록은 눈을 다 치워놨네요. 오늘 눈도 오고 해서 냉장고에 있는 닭 갖고 간편하게 닭죽을 한번 끓여볼게요. 코스코에서 전기 통구이 닭 사면 끝까지 다 먹기 안 되잖아요. 저희도 이제 아이들 둘 떠나고서 셋이 있다 보니까 닭을 다 끝까지 못 먹게 되더라고요. 지금 냉장고 열어보니까 499 닭 한 마리 요새 그런 가격이 없는데 변함없이 499 유지해줘서 코스코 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 지금 닭을 보니까 먹고서 뼈도 발라서 없고요. 그래서 여기 이제 만약에 뼈가 남아 있으면 뼈 같은 거 이렇게 발라가지고요, 끓이시면 좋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이제 뼈를 발라서 버린 것 같아요. 여기 닭에 있는 뼈를 발라가지고 이렇게 끓여낼 수 있는, 저는 요거 코스코에서 3개 있는 거 샀는데 이렇게 끓여낼 때 큰 팟에 넣고 끓이고 건지면 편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닭살에서 뼈를 이렇게 발라낼 거고요. 그리고 오늘 뼈가 충분치 않기 때문에 요 간편한 알 육수 넣을 거거든요. 저는 요거 진한 맛, 순한 맛 2개 사봤어요. 그래서 요렇게 넣고 쓰거든요. <laughs> 이렇게 캔디처럼 들어있어서 정말 편한 것 같아요. 이거 그전에는 사기가 코스코에서는 한 번도 사본 적 없고 H마트에 들어왔다 해서 가면 또 없고 그랬는데 요즘은 롯데에서 이거 팔고 있어서 간편하게 사서 쓸 수 있으니까 요런 육수 낼 때 참 좋아요.
지금 제가 물을 이렇게 끓이고 있는데요. 이렇게 통째에 이렇게 넣어주면 되고 꺼낼 때 이렇게 꺼내면 되니까 요 작은 사이즈 요럴 때 저 잘 쓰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요거 끓이면서 여기다가 이렇게 알 육수 2개 넣고 일단 요거 이렇게 끓여내고요. 요런 죽 끓이는 날 밥은 바로 하셔도 좋고 해놨던 밥, 찬밥 있으면 그거 넣어도 좋으니까 요렇게 닭 남은 거 있을 때 요렇게 닭죽 한번 끓여 먹으면 좋고요. 집에 있는 야채도 요때 한번 정리하면 좋죠. 저는 그래서 집에 오늘 야채 보니까 양배추 있어서 양배추 쓸 거고, 요 양파 쓸 거고요. 당근 쓸 거고, 그래도 요게 스쿼시가 남았더라고요. 그리고 옥수수 캔 땄는데 제때 못 먹어가지고 냉동실에 넣어놓은 거 요렇게 해서 닭죽 끓여볼게요. 남은 닭은 장갑 끼시고 막 이렇게 마구마구 <laughs> 그냥 띄워주시면 되죠. 그전에는 이 정도도 안 남았는데 이제는 먹고 싶어서 옛날 생각해서 사면 항상 많이 남아요. 아이들이 있을 때는 정말 닭죽 끓일 필요도 없이 그냥 그 자리에서 다 끝났는데 <laughs> 지금은 이렇게 닭이 너무 많이 남네요. 그래서 손으로 막 이렇게 띄워주시고 조금 덜 발라진 거는 다시 저거 넣는 거에 넣고요. 육수 뼈 발라가지고 육수 끓이시면 국물 좋아요. 이제 제법 끓고 있어요. 이제 요거 끓으면 조심해서 요거 받쳐서 빼면 되거든요. 요거는 버려줄 거니까 이렇게 흔들어 가지고 그 전에 이케아에서 산 거 이렇게 받쳐놓은 거 끼다란 거 썼는데 그거 너무 좀 좁은해가지고 좀 불편하더라고요. 근데 요거 사이즈가 딱 작아서 이렇게 들어가서 좋아요. <laughs> 그래서 먼저 야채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끓었으면 야채 씻어서 이렇게 대충, 저는 food processor로 다지기 할 거거든요. 근데 지금 이렇게 먼저 닭을, 이게 찢은 닭을 먼저 넣어주세요. <laughs> 오늘 닭이 이게 찢은 게 너무 많아가지고. 뚜껑 덮어서 이제 닭을 끓여줄게요. Cuisinart food processor 갖고 다지기 해볼 건데요. 먼저 제일 딱딱한 양파랜다. <laughs> 당근 먼저 넣을게요. 당근 넣고 저는 로우로 눌렀거든요. 이렇게 chop 되는 거 균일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대충 죽인데요, 뭐. <laughs> 균일하진 않지만 요렇게 당근 했고요. 그 다음에 양파. 계속 같이 갈면 너무 질어질까봐 그렇게는 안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지금 혹시 이렇게 남은 게 반복적으로 갈리기도 하니까 저는 이렇게 조금 단단한 순서 애들부터 하거든요. 오, 맵네요. 그럼 그 다음에 양배추. 이렇게 소프트한 애는 금방 갈려요, 아주. 그래서 이렇게 로우로 봐가면서 하시면 좋아요. 그리고 나머지 맨 마지막 이제 스쿼시. 우리는 애호 호박이라고 하는데 여기는 스쿼시 호박 해가지고 그러면 호박까지 정말 네 가지 야채 빠른 시간 안에, 이렇게 빠른 시간 안에 휘리릭 다 다졌다고 표현해야죠. 이렇게 야채는 맨 마지막에 넣을 거니까. 이렇게 야채 다 다졌는데요. 이렇게 그릇에 남잖아요. 여기다가 밥을 넣어가지고 하면 요 야채에 밥이 다 묻어나니까 좋더라고요. 여기다 밥 넣어볼게요. 여기다 밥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돌려주면 여기 사이에 낀 야채들이 다 <laughs> 나오니까요. 여기 야채 다 먹을 수 있어요. <laughs> 이제 뚜껑을 좀 열어볼게요. 이제 닭이 이렇게 이제 잘 끓고 있어요. 여기다 먼저 이렇게 닭을 발라놓은 거 끓이셨으면 여기다가 이제 밥을 넣는 거예요. 이제 여기 넣으실 때 조심하세요. 튀기면 질 수도 있으니까 항상 요리할 때 조심해서 하시고요. 이렇게 이제 잘 닦아지게 물 좀 받아놓고. 오늘 남은 닭이 많아서요. 이렇게 <laughs> 밥도 많이 넣었어요. 그래서 밥 같은 거 묻은 거 그냥 오래 놔두면 닦기 힘드니까 물 받아가지고 밥알 떨어지게 잘 물 부어 놓으세요. 이렇게 밥을 넣어서요. 한 10분, 10분 정도 끓여주면 되죠. 이제 10분 정도 끓여줄게요. 지금 한 이제 10분 정도 끓였는데요. 여기서 간을 한번 보세요. 한알 육수 넣었으니까. 여기서 만약에 모자란 간이 있으면 이렇게 참치 액젓 좀 넣어주셔도 좋고요. 난 담백한 거 좋아하면 소금 간 하셔도 좋고요. 저는 옥수수 지금 냉동실에 넣어놓은 게 있어서 이게 좀 차가워서요. 옥수수 넣었거든요. 옥수수 넣고 마늘 한 테이블스푼 정도 넣으면 되는데 지금 남은 게 요거여서 다 넣을 거예요. 그래서 마늘 넣고 이게 이제 중간에 저어서 주셔야 돼요. 안 그러면 눌어요. 이렇게 야채.
그래서 여기다 물 좀 받아가지고 좀 더 부을게요. 지금 여기 물 받아가지고요. 조금 더 넣어줄게요. 완전히 남은 닭 갖고 닭죽 한 솥 끓였어요. <laughs> 이렇게 끓여서 놓고 먹고도 남은 거는 용기에 담아 놓으면 아침이나 좀 일 늦게 끝나서 저녁에 헤비하게 먹기는 부담스러울 때 이렇게 닭죽 끓여놓고 드시면 좋거든요. 그리고 먹을 때 자기 기호에 맞춰서 참기름이라든가 깨 요거 넣어서 드시면 맛있죠. 그래서 한 야채가 너무 곱게 다져졌기 때문에 한 5분 정도 더 끓일게요. 야채가 조금 굵게 썰어졌으면 조금 더 끓여도 될 텐데 오늘은 야채가 너무 곱게 다져졌기 때문에 한 5분 정도 더 끓여서 완성할게요. 이제 완성 다 했는데요. 이 완성한 닭죽에 참기름 살살 뿌려주고요. 통깨도 통통통통 해서 오늘 눈도 많이 오고 학교 못 간 날 남은 닭 갖고 이렇게 닭죽 한번 끓여봤어요. 남은 닭 있거나 아니면 닭가슴살 사놓은 거 있으시면 이렇게 닭죽 한번 쉽게 끓여 드셔보세요.